안녕하세요, 찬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난감 열차로 회전초밥집을 하나 만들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그냥 이런 놔두는 초밥 혹시 새로 이럴 때 이렇게 놔두는 데고, 여기 보시면 지금 멈춰놨어요. 이게 전동 레일인데 이 레버에 당겨 이게 지금 고정한 거거든요. 이 레버 보이시죠? 이거. 돼요. 드디어 돌아갑니다. 이거 열차 탈선 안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초밥이 돌아가고 한 두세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네, 보자. 가자 한 바퀴 돌렸습니다. 아니, 보시면 여기는 김에 밥에 김 올린 거고, 옆에는 그 연어에 밑에 밥이고 위에는 연어, 그 좀 위에 검은 거는 김입니다. 김. 이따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한 바퀴만 더 돌고 그만. 여기 레버를 보시면 아까 설명해 드릴 것이 얘가 올라와요. 얘가 이렇게 올라와서 멈추는 겁니다. 여기 저 전동 레일 이렇게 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얘를 끄고 레버로 했습니다. 일단 여기 초밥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일단 여기는 이렇게 뚜껑이 있는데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뚜껑, 여기 보시면 이렇게 뚜껑 열면 초밥이 있어요. 레고고, 이거 밑에 이거 밥이고, 이거 밥. 그 다음에 얘가 김으로 약간 쌓여 있습니다. 다시 뚜껑을 닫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연어초밥이고요. 연어초밥. 여기 위에 김. 그다음에 이 주황색은 연어. 이 주황색은 연어고 이 밑에 밥입니다. 뗄게요. 네, 이렇게 밥을 소개했고요. 여기는 아까 말했듯이 여기 혹시라도 초밥 새로 넣으려면 여기 이렇게 넣는 데고, 차단기가 다시면 아직 못하는 겁니다. 이게 마지막 한 번만 더 돌리고 영상 끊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이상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